자, 기관총 메타도 이길 수 있는 우리의 딱밤 탱크의 위력을 보여주자. 오케이! 상전환합시오. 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이요. 자, 오늘도 오랜만에 슈퍼탱크 대작전을 할 건데, 제가 깜빡하고 녹화 버튼 안 누르고 지금 이미 한 몇 연승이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승 일 패. <laughs> 벌써 여덟 번이나 지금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해버렸는데, 아, 부들부들하네요. 제가 지금 아, 다시 한번 그 시간을 되감아서 다시 설명을 하자면은, 제가 뭐 예비군도 있고 막 여러가지 사정이 있어가지고 슈퍼탱크 대작전을 그동안 많이 못 들어왔었어요. 근데 들어와 보니까 엄청 패배가 돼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개빡쳐가지고 오랜만에 복수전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벌써 여러분 칠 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복수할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 여러분 심지어 이게 지금 십이 일 전에 패배했던 거를 복수하는 거거든요. <laughs> 완전 쪼잔함의 극치. <laughs> 쪼잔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거나 오랜 시간 동안 못 들어온 만큼 확실하게 복수를 해주려고 합니다. 복수전 몇 번 나왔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번의 복수전이 남았는데 이 열두 번의 복수전 전부 다 승리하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근데 블랙헤븐님은 우리 클랜원이신데 왜 복수해주겠어? 감히 하극상을 벌여! 오케이, 가자. 자, 맨 밑으로 갑니다. 제가 그동안 복수전에서 계속 승리를 거둔 비결은 바로 이 탱크에 있습니다. 이 탱크의 이름은 딱밤 탱크인데요. 딱밤 탱크의 위력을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이게 왜 딱밤 탱크냐면요, 타격감이, 타격감이 완전 딱밤, 딱밤, 딱딱딱밤, 완전 딱밤 때리는 그런 타격감을 갖고 있는 탱크입니다. 와, 여러분, 이게 마치 한 발을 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한 발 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벌써 분리됐냐? 왜 벌써 사지가 분리됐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러면 안 돼. 이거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빡살래 빡살래. 그렇지. 여기서 딱밤. 오! 아, 슈퍼탱크포가 있었구나. 그러나 우리의 딱밤 탱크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평소에 이렇게 되게 진지하게 게임할 때는 항상 이 탱크를 사용을 하는데, 아, 이렇게 높은 탱크를 상대할 때 상당히 좀 불리한 면이 있어서 이럴 때는 좀 드릴 탱크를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딱밤 탱크, 어! 아, 시, 시간 말하다가 시간 놓쳤네. 자, 어쨌거나 우리 딱밤 탱크 한번 믿어봅시다. 이 딱밤 탱크는 높이서 쏘는 탱크한테 지금 굉장히 불리해요. 그러나 이번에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높이 있는 탱크한테는 다가가야 돼. 다가가. 다가가면 날 못 쏴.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 넘어뜨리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았어. 야! 자, 우리의 딱밤 탱크. 와우. 자, 우리 딱밤 탱크 왜 이렇게 파괴력이 세냐? 잘 보세요. 한 발 쏘는 것 같지만 파괴력이 장난이 아니다. 왜냐? 여러 개를 겹쳐놨기 때문이죠. 딱밤! <laughs> 오잉!
딱밤! 아, 좋았다. 아, 이 탱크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예. 뭐 물론 제가 만든 탱크는 아니고요. 저는 탱크를 잘 못 만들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그 랜덤 설계도를 맨날 밥 먹듯이 뒤져보는데, 이 로카브 드라곤이라는 우리 외국인 친구 같은데, 외국인 친구가 만들어준 탱크입니다. 트롤드, 트롤드라는 이름인데 워낙에 타격감이 뭔가 딱밤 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그냥 딱밤 탱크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자, 어쨌든 우리 딱밤 탱크 덕분에 굉장히 수월하게 복수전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 성공했고, 자, 세 번째 갑니다. 어? 요 탱크는 뭔가 기관총을 달고 있는 게 조금 불안하긴 한데 우리 딱밤 탱크를 한번 믿어봅시다. 가자, 고! 자, 이런 탱크들한테는요, 우리 보병들이랑 같이 가야 돼요. 보병들이 좀 기관총을 좀 몸빵을 해줘야 제가 수월하게 딱밤 탱크가 접근해서 적들을 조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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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자, 이런 식으로, 자, 보병들이 몸빵을 해줄 때, 자, 앞으로 가지고 좋았다. 아이고, 너무 쉽게 이겼는데요? 너무 쉽네, 이거. 아니, 뭐야? 괜히 쫄았잖아. 뭐야, 이거? 아, 저기 뒤에 있네. 아, 고객님 기다리세요. 주문하신 딱밤 금방 배달해 드릴게요. 예. <laughs> 주문하신 딱밤이요! 오! 자, 드디어 우리 어, 클랜 원이구만. 우리 클랜원 블랙헤븐 감히 십 일 전에 십 일 전에 나에게 패배를 안겨주고 가? 난 아주 쪼잔한 사람이라서 아주 예전의 일도 뒤끝이 남아있다고. 블랙헤븐 봐주지 않겠어. 가자, 고! 아, 설마 버그탱크? 리얼? 실화? 아, 이거 저 녀석이 날뛰기 전에 빨리 가서 처리해야 됩니다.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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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날뛰기 전에, 날뛰기 전에 가야 돼. 날뛰기 전에. 아, 안돼, 안돼, 안돼. 어디가, 친구야. 아, 가면 안 되는데. 아, 넘어가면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laughs> 아, 이럴 거면 드릴 탱크 갖고 올걸. 드릴 탱크면은 이거 충분히 이겼을 텐데. 아, 상당히 아쉽네요. 아, 이럴 수가. 네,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뭐 그냥 클랜원이니까 봐줬다. 예, 봐줬다 생각하고. 사실 안 봐준 거야. 아, 이런 거 버그 패치 안 하나 모르겠어요. 자, 다음. 자, 로데릭, 로데릭. 이 친구의 탱크. 아, 아주 요리하기 쉬워 보이는구만. 아주 평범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은 우리 딱밤 탱크로 저 녀석을 조져주도록 합시다. 가자! 다가와. 어? 어, 멀리 쏘네. 어, no no no. 자, 조져, 조져, 조져! 그렇지. 자, 빠세! 빠세! 좋았다. 와우! 빠세! 가까이 붙으면 내가 이겨, 임마! 아, 자주포네, 자주포. 자주포는 거리를 주면 안 돼. 거리를 주면 내가 데미지를 더 받아요. 안 돼, 안 돼. 일로와, 일로와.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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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너무 여러분들 보시는 여러분들이 좀 지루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쉽게 이기니까. 이제 내가 져야 재미가 있어, 컨텐츠가. 그지? 제가 너무 잘한다는 증거죠. <laughs> 가자. 아, 이 탱크는 뭔가, 아, 이런 탱크 위험해. 이런 탱크 위험해. 자, 보병이랑 같이 가야 됩니다. 가자. 보병 몸빵 시키면서. <laughs> 원래는 탱크가 보병에 몸빵을 해줘야 되는 건데 거꾸로 됐습니다. 어떻게 되나 보니까. 아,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자, 자, 기관총 메타도 이길 수 있는 우리의 딱밤 탱크의 위력을 보여주자. 오케이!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나이스다, 나이스다. 빠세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요즘 대세라 불리는 기관총 메타조차 한 방에 발라버리는 클래스. 예, yeah, 딱밤 탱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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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밤 탱크! 아이고, 뭔가 좀 나를 위태롭게 만들 수 있는 친구가 왔으면 좋겠는데. 어? 이 녀석도 약간 딱밤 탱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오, 친구를 만났구만. 지존 탱크 파이터. 너와 한번 대결을 펼쳐주겠어. 어, 뭔가 수상해, 수상해. 아니네, 아니야. <laughs> 너에게 딱밤이 없구나. 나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지만 너와 나는 아주 큰 차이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파괴력의 차이다, 이 자식아. 빠세! 화염방사기가 있으면 뭐하니? 후! 어, 너무 쉬워. 세상에서 이기는 게 제일 쉬웠어. 벌써 여러분 다섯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laughs> 어, 야, 좀 커다란데? 이렇게 위에 있는 탱크는 좀 위험합니다. 아, 기관총까지 있어. 아, 조금 위험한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Gatling gun이구나. 손님, Gatling gun 쓰고 계시는군요. 자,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냐. 왜냐면은 저 떨어지면서 저렇게 빡살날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해. 조심해야 돼. 자, 일단 들어가, 들어가. 아래로 들어가. 자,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왠 줄 알아요? 이 녀석 위로, 위로 쏘고 있어. 위로. 멍청한 녀석. 아, 노노노노. 노노노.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빡살. 아, 왜, 왜 소리가 안 나? 왜 소리가 안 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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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네. 음. 호들갑을 떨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은 그냥 이제, 아, 이 녀석이 언제 지나만 보시면 됩니다. 자, 오, 이 친구는 약간 장거리 사격에 유능할 것 같은데, 장거리 사격이라. <laughs> 어디 한번 쏴보시지. 장거리로 쏴보시지. 장거리로 쏘면 난 아래로 들어갈 건데, 이렇게. 에, 못 쏜대, 못 맞춘대. 역시 슈퍼탱크 대작전은 에, 인성질이 제일 재밌습니다. 자, 딱밤! 한 번 더! One more 딱밤! One plus one이에요, 고객님. 한 번 더 받아가세요! 어? 아, 고객님 딱밤의 맛을 못 잊으셔서 계속 버티고 계시네. 마지막 보내드립니다. 딱밤! 뻑!
너무 쉽다. 아, 이거 이래 딱밤 탱크 가지고는 진짜 골드 금방 올라갑니다. 예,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많이 안 하는 것 뿐이지, 제 진짜 맘먹고 하면 진짜 골드 그 이상, 골드 one tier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딱밤 탱크와 함께라면. 가자. 딱밤 한 번 더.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오케이, 자, 다가가, 다가가. 지금이, 지금이다. 오케이! 하하하! 못 맞췄대요! 빠세. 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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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뺐다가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 찬스다. 오케이! 들어가! 그렇지! 이러면 이겼어. 이러면 이겼어. <laughs> 빠세! 어! 오, 아픈데, 꽤 아픈데, 이 자식. 빠세! 어, 노노노노 피했다가 살포시 가서 쏘고 빠져준다. 완벽한 깐트롤. 이것이 바로 금손인가? 자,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오늘 좀 어리둥절 하실 거예요. 이놈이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하나. 진짜 저는 진짜 한 십삼 일 만에, 그러니까 예비군 갔다 와서 진짜 오랜만에 지금 키는 건데, 어우! 이 녀석 봐라. 이 건방진 녀석. 어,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하다. 자, 자, 째면서 쏴야 된다. 째면서. 자, 째면서, 오케이. 자, 피할 거 피해주면서. 아, 이럴 수가. 딱밤의 위력이 많이 낮아졌어요. 어, 안 된다. 야, 그냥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래로 들어가. 그렇지. 야, 이거 이겼다. 야, 이거 이겼다. 아, 아, 유도탄 너무 아파. 아, 안 돼. 체력이 낮아졌어. 아, 유도탄. 아, 이놈의 유도탄 진짜. 아, 유도탄이 은근히 이게 빡세요. 아, 이럴 수가. 나의 딱밤 탱크가 실력으로 밀리다니. 와, 진짜. 아, 실력으로 밀리는 거 오랜만이네. 음, 넌 인정한다. Thanks, thanks 친구. 인정. 음. 원래 이렇게 많이 이기는 사람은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 욕을 하지 않아요. <laughs> 자, 마지막 복수전입니다. 비교적 최근이네요. 이 친구는 이 일 네 시간 전에 나에게 패배를 안겨줬던 친구네요. 너가 오늘 나의 마지막 리스트다. 가자! 어? 이 친구 탱크 뭔가 두꺼워 보이는데 인사를 잘하네, 친구. 어, 가자. 자, 인사 잘하는 친구에게 딱밤 한번 먹여주러 갑시다. 자, 인사하는 친구 딱밤! 에이, 뭐야, 화염방사기야? 나 이렇게 실망시킬 거야, 친구? 굉장히 실망스러운데? 오늘 마지막 판인데? 어? 못 오는데? 나한테 못 오는데? 에, 맞추고 싶지? 나 한 대도 못 맞췄지롱. 아, 오늘의 마지막 판 퍼펙트 승리로 마무리합니다. 아, 이거 너무 이지하네요. So easy. 역시 슈퍼탱크 대작전은 제가 이미 마스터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맨 처음에 어, 녹화 안 누르고 시작한 부분까지 해서 십칠 승 삼 패, 십칠 승 삼 패, 이십 번이나 복수를 했네.
진짜 쪼잔하네요. <laughs> 자, 이십 번의 복수전 끝에 십칠 승 삼 패의 준수한 성적을 거둔 우리의 딱밤 탱크! 딱밤 탱크! 자, 딱밤 탱크 한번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태그 보시고 한번 다운받아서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슈퍼탱크 대작전 복귀 컨텐츠 찍어봤고요. 다음번엔 좀 더 신박하고 재밌는 컨텐츠 찍어서 오겠습니다. 다음번 컨텐츠 빨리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알림 버튼 잊지 마시고요. 그럼 가희는 다음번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